자, 스킨 한번 보겠습니다.
직접 온라인으로 영업하는 아포칼립스에 어서 오세요.
카운터사이드에서 굉장히 칭찬을 받고 있는 게 스토리랑 뭐 스킨 부분인데 비지엠도 물론 좋지만 몇 개만 좀 볼게요.
도 확인할 수 있어요.
취업, 취임 일 주년 기념에서 네, 오르카 스킨. 오르카가 이렇게 예쁜 캐릭이 아닌데 에, 스킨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.
런치? 아니면 안 돼. 이곳이 초콜릿 무스 케이크.
에, 이렇게 예쁜 캐릭터로 오르카 스킨, 네, 신지아 스킨, 네, 가슴이 웅장해지는, 원래 이런 캐릭터가 아닌데 예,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어요.
이곳이 사장님, 알고 계셨어요? 호텔은 원래 건물을 사지 않아도 객실만 하나씩 빌려주기도 한대요.
음, 신규 일 주년 스킨이고요. 힐데, 네, 힐데가 이런 이미지가 아닌데 굉장히 예쁘게 일 주년이 일 주년 기념이라고 아주 힘을 빡 준 듯한 느낌.
분명 길이는 다 지나가던 파티 손님이 나의 친구 연주자냐고 묻더군.
네, 유미나까지
이달의 우수사원이라는 건 좋구나.
이렇게 어, 확대해서 볼까요?
이런 호사도 누릴 수 있고.
어우, 예, 디테일 보시죠. 이런 것들 원하시는 거 사시면 좋고, 저는 개인적으로 류드밀라가 제 취향인데, 네, 아무튼 요런
파티라는 건 다 이런 거야? 정말 아무 대가도 없이 실력을 갖추지 않는 평화는 기만이다. 전투훈련에 동참하고 싶다면 언제든 얘기하도록.
스킨들, 그리고 그냥 겸사겸사해서 남캐 하나 넣어준, 네, 존 메이슨. 일 년 만에 스킨을 받았네요, 존 메이슨이. 그리고 그 밖에, 어, 일 주년 기념이라고 해서 전체 스킨들 다 풀었으니까 예쁜 거 몇 개만 보면은, 네, 이렇게 실비아 예쁘죠? 뭐 알렉스 많이들 쓰시던데 이런 예쁜 캐릭터들 복귀를 할 수 있고요. 네, 제가, 에, 많이 뽑았던 베로니카 이런 것들도 있고, 할로윈 기념해서 뭐 이런 스킨도 있고요. 네, 오르카 하나 사고 싶어요. 웨딩 칭찬을 많이 받고 있는데 요거 많이들 쓰시더라고요. 샤오린 예쁘니까. 그리고 뭐 시그마 이런 캐릭터들도 있고요. 바캉스엔 예쁜 게 너무 많죠? 에, 뭐 치오유나, 예, 여름, 다음 여름 바캉스 스킨도 좀 기대가 되는데, 이런 것들 다 원하시는 선호하는 캐릭터들 스킨을 딱 지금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예쁜 것들 하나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것들, 음, 네, 펜드래건이 엄청 예쁘죠.
네, 용무를 말씀해 보시죠.
스킨을 사면은 목소리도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. 아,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네, 에델 많이들 쓰시던 에델, 해변의 에델, 이런 것들이 있고, 뭐 이음이나 옛날 캐릭터들도 다 하나씩 스킨이 나왔고, 신캐들도 나왔고, 네, 치나츠,
관전 요원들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이젠 알겠네요. 말 안 듣는 피서객들이라니. 정.
네, 예쁜 스킨들.
저희 가문은 옛날부터 이면 세계에 맞서왔습니다.
리브앨런
저도 그런 조상님들의 의지를 이어가고 싶어요.
이런 것들 다 복각을 했고요. 어린이날은 뭐 나온 지 꽤 됐지만 네, 어린이날 컨셉을 좋아하시면은 약간 캐릭터들이 어린이로 변했어요. 이런 것들 또 있고, 레이싱 이렇게 카운터사이드 진짜 스킨이 많이 나왔구나. 발렌타인, 네, 이건 완전 초창기에 나온 건데 아마 이번 발렌타인도 새롭게 뭔가 나올 것 같긴 해요. 네, 이런 것들도 있고요. 가은, 이번에 상향받은 가은, 그리고 뭐 원래부터 좋았던 양아림, 이런 거 다 사시면 됩니다. 네, 유미나. 제가 몇 개 가지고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안 나왔는데 아무튼 스킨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요. 이런 것들이 원래 상시 판매가 아닌데 요 일 주년 기념 해가지고 살짝 한 이십 일 정도가 오픈됐나 봐요. 그래서 게임이 마음에 드시면은 특히 예쁜 스킨들 사서 입혀주는 건 나는 좋아한다, 예쁜 캐릭 가지고 싶다 하시면은 뭐 최애캐 지금 스킨을 마음껏 사서 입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스킨 잠깐 살펴봤고요.